북한인권센터는 전 정부에서 전 정부의 정체성 또 대북정책의 핵심으로서 약 이백오십억의 예산을 들여서 서울 강서구 마곡동에 부지 팔백 평에 건평 칠백 평 정도로 설계를 마치고 이제 곧 시공 입찰 단계에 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북한 인권센터라고 하지만 인권고발센터 또는 언론에서는 홀로코스트 박물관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이 돼 있었는데 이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판단하고 새 정부가 대북 정책의 표제어로 내걸고 있는 한반도 평화 공존 정책과 맥락을 같이 해서 평화공존센터 또는 평화교류센터라는 그런 정체성으로 새롭게 이미 기확보된 부지 팔백 평 위에다가 평화공존센터를 짓고자 내년 예산에 지금 팔십억이 반영돼 있는데요. 올해 불용되는 오십억과 포함해서 백삼십억을 추가 부지 매입, 사백오십 평 인근 부지 매입과 그리고 설계비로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기재부 장관님께, 부총리께 협조를 부탁드린 바 있습니다. 이 문제는 지난번 국무회의에서도 논의된 바가 있었습니다.